이천이십일 년 일월 팔 일 중대재해처벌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그날
내 생명보다 소중한 내 아들 이한식, 김영준, 김동준,
산업재해 유가족들은 먼저 간 가족들의 이름을 부르며 사과했습니다.
김태규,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억울한 죽음이 없기를 바라며 만들어진 법이 통과된 기쁜 날, 왜 이들은 먼저 간 자식의 이름을 울부짖어야 했을까요? 모두가 알고 있다시피 한국은 산업재해가 많은 국가입니다. 영국에서 인구 백만 명 중 일 점 육이 명이 산업재해 사고로 사망할 동안 한국은 열 배가 넘는 십칠 점 영일 명이 사망할 정도로 사망률이 높죠. 숫자로만 보면 잘 느껴지지 않을 수 있지만 우리가 지나다니며 보는 수많은 건물들, 그것들이 만들어질 때면 늘 사망사고가 있었다는 걸 생각해보면 사실 우리 눈앞에 보이는 건물들 중 상당수에서 누군가의 죽음이 있었던 거죠.
그래, 한국에서 지금까지 많은 노동자가 죽은 거 우리도 알아. 김영균 씨 사건도 구의역 김군 사건도 모두 기억하고 있거든? 그래서 만들어진 게 이번 중대재해처벌법 아니야? 그럼 이제 괜찮은 거 아닌가?
네, 맞습니다. 일하다 죽는 사람이 없도록 하기 위해 만들어진 중대재해처벌법. 그럼 앞으로는 괜찮아질 것 같은데 왜 유가족들은 저렇게 슬퍼한 걸까요? 사실 이번에 통과된 중대재해처벌법은 누더기 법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왜 법을 누더기에 비유했을까요? 그건 중대재해처벌법이 처음에 발의한 법안에 비해 너무 많은 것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우선 법의 이름부터가 달라졌습니다. 이번에 통과된 중대재해처벌법의 원래 이름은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었거든요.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다시피 중대재해에 있어 기업 측의 책임에 주목하고 기업을 제대로 처벌해야만 산업재해가 발생하는 것을 막을 수 있다는 주장이 반영된 법이었죠. 하지만 통과된 법에서는 기업이라는 단어가 삭제되었습니다. 그리고 내용 또한 많은 것들이 달라졌죠. 물론 법이라는 건 한쪽의 주장만으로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기에 다양한 방면의 협의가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하지만 협의라는 이유로 그 법을 제정하려 했던 근본적인 이유마저 사라진다면 과연 그 법을 제정하는 의미가 있는 걸까요? 중대재해처벌법이 누더기 법이라 비판받는 이유 중 첫 번째는 법을 적용하는 시기와 적용하는 곳입니다. 올해 일월에 통과된 이 법은 일 년의 유예기간을 거쳐 시행하기로 하였습니다. 하지만 오십 인 미만의 사업장에는 삼 년의 유예기간을 두기로 하였는데요. 하루가 멀다 하고 현장에서 사망사고가 나오는데 삼 년의 유예기간이라니 너무 긴 것 같지 않으신가요? 심지어 중대재해가 발생한 사업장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오십 인 미만 사업장이라는 걸 생각해보면 더더욱 삼 년이라는 유예기간이 길게 느껴지죠.
법이 생겼음에도 삼 년간 산업재해 팔십 퍼센트가 넘게 보호받지 못하는 거니까요. 이천이십 년에 사망한 근로자 수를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삼 년간의 유예기간 동안 추가로 이천팔십 명의 희생자가 나오게 되는 건데, 이렇게 많은 희생자가 발생하는 상황에 정말 삼 년이라는 유예기간이 반드시 필요한 걸까요? 이에 더해 오 인 미만 사업장은 아예 적용 대상에서 제외됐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누더기법이라 비판받는 두 번째 이유, 처벌의 수위입니다. 혹시 에루샤라고 들어보셨나요? 명품 브랜드인 에르메스, 루이비통, 샤넬을 합쳐서 부르는 신조어인데요. 이렇게 신조어가 생길 정도로 요즘 명품에 대한 관심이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이런 관심에 힘입어 얼마 전 샤넬은 자신들의 대표 핸드백인 클래식백 미디움의 가격을 구백칠십일만 원으로 인상하였습니다. 갑자기 왜 명품백 이야기를 하는지 궁금하시죠? 여러분, 혹시 산재 사망으로 인해 기업이 내게 된 벌금이 얼마인지 아시나요? 평균 오백오십삼만 원입니다. 산재로 사망한 사람에 대한 벌금이 샤넬백 하나조차, 아니 샤넬백의 반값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이 비싼 돈을 들여 안전장비를 도입하고 점검하고 안전요원들을 추가로 고용할까요? 아마 그렇지 않을 겁니다. 물론 기업에게 이윤을 포기하라고 강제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한 사람이 죽었을 때 부과되는 벌금이 기업이 안전을 위해 투자해야 하는 것보다 무거우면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에서는 자연스럽게 안전을 우선시하게 되겠죠. 이러한 상황을 만들기 위해 중대재해처벌법 원안에서는 벌금을 최소 얼마 이상으로 하라는 하한선을 정해놓았습니다. 벌금의 하한선이 없으면 상한선이 아무리 높더라도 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선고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가 지금까지 많이 봐왔단 말이죠. 하지만 이번에 통과된 중대재해처벌법에서는 벌금의 하한선을 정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새로운 법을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처럼 낮은 수준의 벌금을 부과한다 하더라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죠. 중대재해처벌법이 누더기법이라 비판받는 이유 세 번째, 처벌 대상입니다. 안전사고는 현장에서 조심해야 하는 부분도 있지만 일을 시키는 발주사와 발주공사가 무리한 주문을 하지 않고 담당 공무원이 안전관리 감독을 잘 해야만 하는 부분도 큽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 물류센터 화재 참사가 발주사의 공사기간 단축 요구에 의해 일어난 것처럼 건설공사나 조선업에서 참사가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이유도 공사기간 단축이나 탈법적인 공법 변경에 따른 경우가 많죠. 또한 건물 철거 과정에서 열일곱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광주 건물 붕괴 사고에서는 관련 공무원이 청탁을 받고 철거 공정을 감독하는 감리업체를 선정한 게 드러나기도 했고요. 하지만 이번 중대재해처벌법에서는 발주사와 발주공사를 적용 대상에서 제외하였으며 공무원 또한 처벌 대상에서 제외하였습니다. 결국 이번 중대재해처벌법은 원안에 비해 처벌의 대상은 축소되고 처벌의 수위는 낮아졌으며 법 적용까지 긴 시간 유예를 준 법이 되어버렸는데요.
새로운 법이 통과되었음에도 유가족들이 미안하다 했던 이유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 중대재해처벌법. 비슷한 죽음이 반복되고 있는 한국의 산업재해가 사라질 수 있도록 조금 더 깊은 논의를 통한 제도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